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또 즐거운 연휴를 보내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은 <clears throat> 예쁜 선인장이 있어가지고 제가 식재를 하려고 제가 영상을 또 찍게 되었어요. 자, 보시면 제가 화분 사이즈가 좀 커요. 넓이가 20cm, 높이는 한 17cm, 넓이는 정확하게 20cm네요. 20cm. 제가 오늘 선인장 이름은 헬리오사라고 하는 건데, 선인장이에요. 선인장이고, 이렇게 보시면 위에서 보여드릴까요? 꽃이 이렇게 피어요. 요 안에도 보시면 이렇게 자주색 보이는 요 아이들이 다 꽃대예요. 그리고 헬리오사는 가시가 없어요. 저는 선인장 중에서 가시가 있는 거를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요 안에도 이렇게 자주색 요 아이들이 지금 다 꽃대예요. 이렇게 보시면 꽃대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제가 헬리오사를 요 사이즈하고 조금 작은 사이즈 지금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보세요. 이게 꽃잎 하나에도 색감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보세요. 이렇게 아직 몽우리가 이렇게 피기 전에 또 오렌지색이랑 또 이렇게 활짝 피어 있을 때 색감이랑 색감이 이렇게 요 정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자주색 꽃대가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잖아요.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제가 이 아이를 지금 2년 만에 한번 지금 분갈이를 하고 있어요. 좀 더 제가 좀 더 자구를 더 많이 좀 키우려고. 요 사이즈도 아까 제가 요 화분 넓은 사이즈가 20cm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이 헬리오사가 여기에 꽉 찰 것 같아요. 보시면. 그리고 제가 원래는 이 색감이 약간 이렇게 약간 아이보리 같기도 하고 핑크, 연핑크 같기도 하고, 이렇게 보시면 이게 다 꽃대, 올라올 꽃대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는 요 색감에 좀 큰 화분이 있으면 제가 찾아봤더니 저희 집에 화분이 그렇게 많다 그래도 요 색감에 큰 화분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요 아이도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요 아이도 한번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사이즈는 거의 높이는 같은데 얘가 입구가 여기 이 넓이 입구가 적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키울 생각하니까 이렇게 깊이는 있는데 넓이가 조금 적은 것 같아서 제가 이 화분을 제가 선택을 했어요. 원래 색감하고는 원래 이 아이가 더 잘 어울리는데 분갈이를 제가 바쁘다 보니까 분갈이를 자주 못해요. 그러니까 한번 선택을 하면 저는 몇 년 동안 제가 분갈이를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화분 선택은 제가 이걸로 제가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색감이 라꾸 화분이 조금 더 짙긴 해도 그래도 잘 어울려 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다육식물이 많으면 화분도 많아요. 제가 선인장 중에서 꽃이 오래가고 가시가 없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헬리고사를 다육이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다육이만 좋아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워낙 또 다양한 선인장들을 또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여러 종 가지고 있답니다. 딱 맞아 들어가네.
그래서 옆에 전이 조금 남을 것 같아서 제가 처음에 영상 찍을 때도 이거 선인장을 들어가지고 이렇게 맛을 나중에 마무리 하려고 그러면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위를 마무리 해주고 가운데다가 선인장을 안착을 할 거예요. 저는 항상 이렇게 제가 처음부터 제가 유튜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방법을 보여드렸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선인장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인장 중에서는 백사자도 가지고 있고 백조도 있고 좀 그러는데, 선인장들이 다육이처럼 똑같이 물을 이렇게 원하는 걸 그다지 원하지 않아 가지고 다육이하고 관리하는 게 똑같아서 제가 워낙 선인장을 좋아라 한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시가 없는 걸 더 유난히 좋아해요. 선인장 관리하다가 한번 가시에 찔리면 그 가시에 독성이 있어가지고 오래 가는데, 헬리오스는 정말 가시가 없어가지고 이게 이 헬리오스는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아이예요. 근데 관심을 갖다 보면 그런 헬리오스도 제 눈에 들어오게 된답니다.
꽃대 보세요. 꽃대가 아직도 이렇게 많아요. 앞으로 헬리오스는 앞으로 한 달 동안 계속 꽃은 볼 수 있어요. 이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 달, 최소한 50일 정도는 꽃을 보여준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심는 거는 다 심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들 보면 이렇게 꽃대가 아주 꽃대가 아직도 필 게 너무 많아요. 이게 자주색 보이는 아이들은 이제 다 새로 올라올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꽃대들이 이렇게 보면. 그러니 지금도 요 아이도 지금 한 달째 꽃이 피고 있었는데 앞으로 60일 동안 꽃을 더 핀다 그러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꽃 보세요. 꽃 색감이 이게 하얀, 이게 약간 핑크, 연핑크, 화이트 이렇게 색감을 세 개의 색깔, 세 가지의 색감을 나타내 주고 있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근데 향기는 없는가 봐요. 벌이나 이런 거는 날아오지 않더라고요. 향기는 없는데 꽃은 아주 오래 간다는 거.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라꾸화분에 제가 오늘 헬리오사를 제가 이렇게 심어 주었어요. 어느 식물이든지 굉장히 색감 좋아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어우러져야 되는데, 제가 오늘의 선택은 제가 원래 블루색이었으면 더 예뻤을 텐데 이 사이즈가 블루색이 없어 가지고 제가 오늘의 컨셉은 제가 이렇게 매치를 제가 하였답니다. 꽃대 보세요. 이렇게 꽃이, 이 꽃대가 아직도 이렇게 많은 꽃대를 올려주고 아직도 안 나온 꽃대들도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보면 아직도 여기 시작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이렇게 제가 또 분갈이 했으니까 또 아직 숨어있는 꽃대들이 더 많이 올라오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헬리오사라고 하는 선인장과를 제가 권해 주고 싶어요.
이렇게 가시 있는 선인장들은 대부분이 꽃이 굉장히 화려하기는 한데 꽃이 빨리 져요. 근데 이렇게 같은 선인장과인데도 이게 가시가 없는 아이들은 굉장히 꽃을 오랫동안 보여주는 아주 장점이 있답니다. 자, 오늘의 컨셉은 라꾸화분과 헬리오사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토요일날 잘 보내시고, 지금 여행객들이 많이 유원지로 나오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하시고, 오늘도 이렇게 선인장 헬리오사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눈과 마음이 행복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